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이주영입니다. 여러분, 이제 봄도 되고 했는데 아직도 가방 무겁게 들고 다니시나요? 예전에는 정말 이 큰 빅백에 이것저것 여러 가지 다 담고 다녔었는데 요즘 옷차림도 가벼워졌고 이제 가방도 내 손도 가벼워졌죠, 많이. 그래서 여러분께 오늘 프롬비의 소가죽 미니백 소개해드릴게요. 여러분, 소가죽이에요. 소가죽이면서 스크래치에 강한, 잘 긁히지 않는 사피아노 소가죽. 그런데 오늘 가격, 구성 정말 좋아요. 얼마냐면 이렇게 소가죽으로 된 가죽 미니백인데 39,800원이면서 여러분께 무료 배송을 드리고 있습니다. 아니 정말 보통 소가죽 가방 하나 생각하면은 얼마예요? 보통 기본 그냥 백화점 1층 이렇게 싹 둘러보셔도 뭐 수표 한 장? 두 장? 이렇게 주셔야지만 살 수 있고 뭐 명품으로 가면 훨씬 더하죠. 정말 고가의 가방이 가죽 가방인데 오늘 정말 부담 없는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소가죽 미니백 소개해드릴게요. 일단 보시면은 컬러가 네 가지 컬러가 있어요. hot pink, sky blue, 그리고 인디 핑크, 네이비 컬러까지 어떤 스타일에 드셔도 정말 무난하고 잘 어울리는 컬러들로만 준비되어 있고요. 아, 쿠쿠님 안녕하세요. 아까도 주영님이시다 하고 뿅 사라지셨는데 <laughs> 사라지실 건가요? <laughs> 가지 마세요. 오늘 저랑 방송 같이 해요. 아셨죠? 오늘 혼자라서 좀 더 외로울 것 같아요. 고구마님 안녕하세요. 뭐 손님도 계시고 오늘 프롬비의 미니 소가죽백 여러분 보시고 계신데요. 정말 아, 네 알겠습니다. 외로워하지 마시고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쿠쿠님과 함께하는 <laughs> 프롬비 소가죽 미니백 가방입니다. 저희 가방 일단 보시면은 디자인이 정말 예뻐요. 딱 들기 좋은 사이즈 보이시죠? 내 손에 싹 잡히는 이 사이즈인데 이게 가방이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제가 옆으로 살짝 돌려볼게요. 옆으로 돌려서 분리가 돼요. 짠! 이렇게 붙어있던 게 똑 하고 떨어져요. 일명 투웨이백이라고 해서 요즘에는 다양한 기능성이 많이 나온 가방들을 선호하시잖아요. 요것도 마찬가지로 붙었다가 붙어있는 요 가방이 똑 하고 떨어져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이쪽에 양쪽에 자석이 달려있어요. 그래갖고 자석으로 강하게 이렇게 싹 붙여주고 게다가 이 위쪽 보시면은 고리 보이시죠? 요 고리가 어떤 고리냐면은 크로스로 연결할 수 있는 저희가 이 스트랩을 같이 드려요. 근데 이 열쇠고리 그냥 걸듯이 그냥 걸어주세요. 제가 걸어볼게요. 에고야, 걸려라. 이렇게 그냥 <laughs> 잠시만요. 이렇게 걸어주시면은 똑 하고 걸어주시고 양쪽에 다 이런 고리가 있거든요. 지금 제가 잘 못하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양쪽에 고리가 이렇게 있어요. 그러면 이 부분에 하나 거시고 두 개 거시고 하면 이렇게 걸렸죠. 거시고 나서 반대 부분도 똑같이 걸어주세요. 그쵸. 마음 먹은 대로 안 돼요. 저 잘해야 되는데. 이렇게 이쪽도 똑 하고 짠! 걸었어요. 걸면은 이렇게 이 줄이 크로스로 가능하게끔 길어지거든요. 지금은 제가 좀 짧게 했는데 자유자재로 길이 조절은 되고요. 그리고 옆으로 맸을 때 제가 살짝 일어나서 보여드릴게요. 요런 느낌. 요런 느낌으로 되게 여성스럽죠. 이렇게 들면은. 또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이제 봄철 나들이도 많이 가고 여러분들 데이트도 많이 하시잖아요. 그럴 때 들기 좋은 정말 사이즈에 아담하면서 나를 좀 더 빛내줄 수 있는, 아니 뭐 합성 피혁이 아니라 천연 소가죽이에요. 소가죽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드셨을 때 들수록 더 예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바로 요 프롬비의 소가죽 미니백입니다. 근데 컬러도 굉장히 이뻐요. 올해 트렌디한 컬러가 아시죠? 로즈 쿼츠 컬러랑 세레니티 컬러. 요 딱 가운데 두 가지 저희가 딱 배치를 해놨는데 그 컬러예요. 아니 정말 어디 가서 이제 만약에 이 컬러 구매하시면은 제가 좀 올해 트렌드를 아는구나, 뭐 알고서 이렇게 역시 센스 있네, 요런 느낌까지 가져갈 수 있는데, 제가 이 가방에 안쪽도 보여드릴게요. 안쪽에는 그냥 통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요게 또 기능이 다르죠. 이 두 가지로 돼 있다고 했잖아요. 먼저 이렇게 똑 분리를 하시면은 앞쪽에 보시면은 14K 골드 장식이에요. 골드 장식 보이세요? 귀여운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안에는 약간 핑크 컬러로 좀 더 진한 핑크 컬러로 하트 이렇게 큐빅이 싹 박혀 있는데요. 요거를 똑 하고 여세요. 똑딱으로 돼 있기 때문에 똑 하고 여시면은 제가 안쪽